자, 이번에는요, 어, 영어식 사고 심화편 십이 강인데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평소에 어, 이럴 때 that을 쓰면 됐는데 이거 잘 안 나와서 못 썼구나 이런 경험을 한번 <laughs> 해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볼게요. 자, 오늘 이거는 제가 먼저 상황을 몇 가지를 먼저 드릴 테니까요. 저의 상황에 먼저 공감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시간 드릴 테니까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어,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보통 이렇게 남 험담할 때 있잖아요. 야, 걔 애가 왜 그래? 걔 진짜 이상하더라. 이러면서 막 욕을 해요. 그래서 왜? 이러니까 아, 명수 걔 말이야. 어, 지가 나한테 가방을 줘놓고 지가 다시 가져가더라. 어, 이러면서 툴툴툴툴 대는 거죠. 경, 어, 명수 걔가 지가 나한테 가방 줘놓고 그거 다시 가져갔어. 이런 말을 빨리 빨리 하고 싶은데 잘 안 나오겠죠. <laughs> 자, 이것도 잠시 후에 우리가 문장 만들 때는 항상 뭐부터 시작하면 돼요? 주인공의 행동. 일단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명수가 가방을 가져갔다는 얘기예요. 그거부터 생각을 하시면요. 아, 중간에 이제 문장을 스티커를 가지면 활용을 할 수 있겠구나. 이런 얘기를 생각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 상황을 또 설명을 드릴게요. 제 친구 재석이를 또 흉을 볼 거예요. <laughs> 자, 아, 재석이가 애가 너무 짠돌이에요. 지는 한평생 남한테 뭘 쏘는 일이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음, 지가 또 큰맘 먹고 뭔가를 쏜다길래 어, 이 평생에 오지 않을 기회다 싶어갖고 막 따라갔어요. 근데 갔는데 이왕 돈은 똑같은데 그러면은 좀 이왕에 인심 쓰는 거 내가 좋아하는 걸로 사주면 될 걸 갖다가 또 지가 좋아하는 맛, 하필이면 내가 제일 안 먹는 맛. 그거 영어로 뭐라고 했어요? My least favorite flavor 했었죠. 그런 맛으로 골라서 사주는 거예요. 가격 똑같은데. <laughs> 음, 그러니까 또 이제 와가지고 걔 애가 왜 그래? 이러면서 아이스크림 사준다고 해서 실컷 따라가 봤더니 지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사주더라고. 이렇게 내가 흉을 보고 싶어요. 자, 이 정도로 술술 말을 하면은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그쵸? 자, 이럴 때 지금 우리는 또 이 복잡한 상황에 흥분한 상황에서도 잊지 않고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뭐예요? 주인공의 행동. 여기서 핵심 뭐예요? 재석이가 아이스크림 사주긴 사줬어요. 근데 지가 좋아하는 걸로 사주더라 이거죠. 그 다음에는 또 어떤 상황이냐면요. 회사에서 어 이렇게 좀 큰일 난 상황이에요. 어 우리 부장님이 급하게 "아, 야, 이 프로젝트 음 누가 끝낸 거야?" 이러면서 이렇게 막 찾아다녀요. 음 부장님의 반응으로 봤을 때 어 저 프로젝트 끝낸 사람 어 걸리면은 큰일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아니면은 부장님 아주 기분이 좋아 가지고 막 신나서 "이 프로젝트 누가 했어? 누가 했어?" 이러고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자, 그럴 때 어 일단 이 프로젝트 끝낸 사람을 지금 찾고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그럼 지금 중요한 거는 무슨 얘기예요? 일단은 부장님이 음, 그 누군가를 찾고 있는 이 사람의 행동을 먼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부장님을 음, 제가 그냥 표현하기에 그냥 내 상사, my boss를 그냥 써서 표현을 하게끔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음, 이분의 상황을 한번 영어로 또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또 이런 거예요. 음, 네 번째 상황은 여름이 돼가지고 내가 수영장에 놀러 갔는데 이렇게 앉아있는데 뒤에서 갑자기 누군가 확 밀어가지고 물에 빠졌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물 막 먹고 이렇게 올라와가지고 누구야? <laughs> 이러면서 이렇게 만약에 대범하신 분들이라면 찾을 거고 저처럼 소심한 사람, timid한 사람은 아, 그 이렇게 뭐 하겠어요? 이렇게 찾아가지고 눈을 째려보겠죠. I shot an evil eye 이거나 하겠는데 어쨌든 간에 어, 도대체 누구야? 누가 나를 빠뜨린 거야? 이러면서 나를 빠뜨린 사람을 좀 찾고 싶어요. 자, 그런 상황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엔 음, 마지막은 이런 상황이에요. 음, 저는 평상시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한 적도 없고 <laughs> 아, 도서관 원래 안 가요. 네. 도서관에서 공부를 한 적도 없고 그래서 음, 갔다 한들 이런 경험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자, 이 테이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지 도서관 자리에 이렇게 가봤더니 어, 이렇게 공부하다가 잠깐 나갔다 왔는데 자기 자리에 누가 빵이랑 음료수를 갖다 놔준 거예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렇게 막 설레잖아요. 어, 누가 갖다 줬을까? 막 이러면서 이렇게 찾고 싶어 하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은 테이가 일단은 누군가를 찾고 싶어 하는 상황이죠. 근데 그 누군가가 자기한테 빵이랑 뭐 이런 것들을 좀 갖다 준 사람이죠. 자, 이런 상황을 어쨌든 우리가 주인공의 행동 맨날 하는 거. 얘를 정신을 차리고 <laughs> 얘부터 풀어 나가시면요. 의외로 쉽게 문장이 만들어지고 빨리 안 만들어질 때도 어쨌든 주인공의 행동이 뭔가 얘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요. 말문은 트여요. 음, 그리고 중간중간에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이 드는 애들은 한, 머릿속에서 정답을 다 만들려고 하지 마시고요. 하면서 스티커를 붙이면 된다는 거. 그 경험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강의 멈추시고요. 문장 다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다시 이어서 보세요. 자, 그러면 아까 같이 봤던 이 다섯 가지 상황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 명수 걔 애가 이상해요. 지가 나한테 준 가방을 다시 가져가더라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돼요? 주인공은 명수고, 네, 얘가 한 행동은 took back, 네, 다시 갖고 갔어요. 근데 뭐를요? 가방이죠. 음, 지가 나한테 준 가방이든 뭐든 일단 챙겨가려면 명수가 이렇게 챙겨가려면 지 손끝에 뭔가 있어야 되잖아. 걔가 바로 가방이었죠. The bag. 근데 그냥 가방 가져간 것 같고 내가 화낼 일이 아니죠. 왜 나는 화가 났어요? 지가 나한테 줬던 가방이니까. 그리고 명수가 나한테 줬던 가방이니까 이제 뭐 붙이면 돼요? That, 음? He죠. 지가 나한테 준 거죠. He gave me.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장 한번 같이 볼게요. 재석이는 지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을 나한테 사주더라고. 음, 이제 또 재석이 성격 이상하다고 흉보는 상황이에요. <laughs> 자, 재석, 그, 이거 누군가한테 사줄 때 받을 사람 먼저 챙겼던 거 기억나세요? 네, 그러면 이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재석, bought me, 음, 예, 사주긴 사줬는데 자, 그거 그냥 끝에 바로 붙였죠. 아이스크림. 음, 이왕이면 내가 좋아하는 맛을 사줬으면 참 좋았을 건데 지 좋아하는 맛으로 사줘가지고 제가 좀 어이없어하는 <laughs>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은 지가 좋아하는 맛, 이렇게 지가 좋아하는 거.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That he 네, likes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죠. 여기까지 괜찮으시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도 한번 해볼게요. 내 상사는 어, 그 프로젝트 끝낸 사람을 찾고 싶어요. 지금 부장님이 막 돌아다니는 상황이에요. 자, 위에 거 지우고 계속 해볼게요. 이번에는 지금 누가 뭐 하는 상황이에요? 부장님이 막 기분이 좋은 건지 <laughs> 안 좋은 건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일단은 부장님은 그냥 my boss, 편의상 내 상사는 전부 다 보스면 돼요. My boss 음, wants to 네, find. 일단 이 사람이 찾는 게 어, 화분이에요? 쓰레기통이에요? 사람이에요? 사람이죠. 우리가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자꾸 놓치는 걸 꼭 챙겨줘야 돼요. 그냥 이렇게 지금 이거 프로젝트 끝낸 사람 이러면 제가 자꾸 이런 얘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평소에 말할 때요. 우리 뇌에 프로젝트 끝낸 이것만 머릿속에 있다 보니까 얘를 자꾸 안 쓰시거든요. 근데 스티커를 붙이려면 반드시 네모 박스가 있어야 된다는 거. 음, 제가 그전 강의에서도 보여드렸죠. 우리가 알지만 머릿속에는 지금 빨리 저 그 귀걸이 하고 있는 얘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사람이 자꾸 안 떠오르거든요. 근데 얘 행동을 할 때 이 행동에 가장 기본이 되는 걸 먼저 챙겨보시면 조금 낫습니다. 그리고 이거 자꾸 실수하시는 거요. 괜찮아요. 이 실수를 통해야지 내가 몸에 익어져요. 자, 다시 해볼게요. He wants to 또는 my boss wants to find. 자기 찾고 싶은 건 일단 사람이에요. 네, person. 근데 얘를 굳이 찾는 이유는 얘가 어떤 행동을 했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딴 사람 몸동 없이 that, 네, 네, finished the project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죠. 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아, 마지막이 아니고 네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음, 나는 소심하니까 과연 보복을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도대체 누가 나를 물에 빠뜨렸는지는 찾고 싶어요. 자, 그러면 같은 상황이죠. 잠시만요. 나는 찾고 싶어요. 그러면은 I, 음, I want to find. 일단 내가 찾고 싶은 것도 고양이에요? 화, 어, 그 화분이에요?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자, 나를 밀었던 그 친구, 그 사람이에요. 자, the person. 자, 얘를 굳이 찾는 데는 얘가 어떤 행동을 했으니까 찾는 거 맞죠? 그러면은 that 나를 밀었어요. pushed. 음, 나를 아, 그 물에 빠뜨린 사람이군요. 네. 음, 밀어 빠뜨렸으면 pushed를 쓰시면 되고 아니면 바로 그냥 나를 빠뜨렸다만 살려볼까요? Got me 음, in the water. 요 서술어는 우리 진짜 많이 했었죠. 물에 빠뜨렸어요. 얘가 만약에 나를 밀어서 빠뜨렸어요. 그러면은 제가 좀 전에 한 것처럼 pushed me 음, in the water. 그 다음에 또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음, 이거는 이 문장에서는 쓸 수는 없어요. 왜냐면 지금 설명드릴 건 간지럽혀서 <laughs> 나를 물에 빠뜨렸어요. 이런 사람을 하고 싶은데 나를 간지럽히는 사람은 내가 봤을 확률이 높으니까 이 문장에서는 조금 이상할 것 같은데 만약에 뒤에서 간지럽혀가지고 <laughs> 나를 물에 빠뜨린 사람이 있어요. 그럴 때 간지럽혀서 물에 빠뜨렸다고 표현을 하고 싶으면 이때는 tickle이라는 단어가 있거든요. 이거 그냥 재밌는 표현이니까 하나 알아보세요. 그러면 여기 있는 단어는 사실 몰라도 상관은 없으신데 그냥 문장 한번 해볼게요. 그가 나를 물에 빠뜨렸어요. He got me in the water. 걔가 나를 밀어서 빠뜨렸어요. He pushed me in the water. 그 다음에 걔가 나를 간지럽혀서 물에 빠뜨렸어요. 그러면 he tickled me in the water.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거 내 맘대로 바꿀 수 있다는 거 이 강의 전에 계속 했던 거 오랜만에 다시 한번 복습해보고요. 기본적으로 지금은 일단은 나를 물에 빠뜨린 애만 음, 필요하니까 그러면은 I want to find the person that got me in the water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어, 마지막 이제 태희는 지 자리에 자기 자리에 빵 갖다 준 사람을 찾고 싶어요. 어, 누굴까 누굴까 하면서 아직까지는 기대에 어, 부풀어 있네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돼요? 얘가 태희만 되면 되죠.
Hey
네, 태희
wants to meet
wants to 만나고 싶어 하는 건가요? 네, wants to meet the person that 이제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으니까 얘를 굳이 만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러면은 that 음, 여기서는 제가 표현을 아예 그냥 이렇게 드렸네요. got 쓰셔도 상관없어요. 우리 많이 했었죠. I made a lot of bread. 그래서 내가 챙겨가지고 옆집에 갖다 줬어요. I got the bread to my next door. 그때 get이나 take 내 손끝에 계속 붙어 있으면 상관없다고 했죠. 내가 어딘가에 놔버릴 때 손을 완전 놓으면은 put을 써도 되고요. 내 손끝에 계속 잡고 있으면 take나 get으로 바꿔 쓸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는 내가 챙겨가지고 가야 되니까 I took the bread to her. 내가 챙겨서 그녀에게 가져다 줬어요. 이 얘긴데 이 사람을 지금 이제 찾겠다는 거니까 그러면은 태희 wants to meet the person that took the bread to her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실까요? 네.
자, 이번에는요. 교재 사십이 페이지에 방금까지 했던 문장 바로 밑에 있는 that 스티커에 대해 갖고 있는 오해라고 되어 있는 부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혹시 우리 어릴 적에 학교에서 that 스티커, 이거를 학교에서 배우는 이름으로는 관계대명사라고 배우는데 얘를 배울 때 어, 이런 설명들 들어보신 경험 있을 거예요. 뭔가 이렇게 쭉 하다가 앞으로 이렇게 꾸며준다는 설명. 자, 그거 얘기할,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이런 문장 한 번만 살펴볼게요. 자, 여기 엄청나게 긴 문장. 여러분 교재에 있는 문장입니다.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I ate the apple that you hid in the desk that I bought at the market that you told me. 이런 문장이 있어요. 그러면 이 문장에서 여러분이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뭐예요? 네, the apple이라고. 음. The apple 이렇게 돼 있고 이 뒷부분 전부 다 해서 이렇게 꾸며줍니다. 이런 류의 설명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네, 많이들 계세요. 네, the apple, 네, 이렇게 뒤에 있는 애가 앞을 꾸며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설명을요, 웬만하면은 좀 버리시라고 오늘 제가 이 음, 특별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걸 왜 버려야 되냐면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요, 어, 굳이 내가 그냥 애플인데 네가 숨겼어 이렇게 이해를 해도 될 걸, 네가 숨긴 사과 하면은 이 원어민들은 말을 하고 앞으로 나가는 그냥 이렇게 단어들을 나열하면서 앞으로 계속 진행을 하고 있는데 나는 갔던 방향에서 다시 되돌아오게 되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불필요한 시간을 많이 잡아먹어요. 혹시나 토익 엘씨에서 속도가 느려서 점수를 못 내시는 분들은요, 만약에 이런 습관을 갖고 계시면 꼭 이거를 바꾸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세요. 이게 만약에 이렇게 돌아오는 속도가 돌아와도 속도에 지장이 없을 정도로 그냥 시험 보는데 지장이 없고 점수 내는데 지장이 없으신 분들은 상관은 없는데요. 만약에 엘씨가 정말 이렇게 흘러가는 속도에 비해서 내가 이해하는 속도가 느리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습관을 버리셔야지 점수가 <laughs> 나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이유는 일단 그 이해하는 속도가 늦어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이해하면은 틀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요. 이 문장은 이거 해석은 다 할 수 있어요. 우리 해석은 했죠. 어떻게 돼요? 우리 기존에 바, 배운 방식으로 해석을 하면은 네가 말한 시장에서 산 서랍에 어, 책상에 숨긴 사과를 먹었어. 이 말이죠. 해석은 완벽하게 했어요. 근데 이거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여러분 이런 경험들 많이 하시지 않아요? 그 책 같은 거 그나마 지금까지 보셨던 책은요, 좀 간단한 <laughs> 이야기거나 아니면 간단한 수능이나 토익 문장, 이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중요하다기보단 복잡하지 않은 구조만 보고 사니까 그렇게 큰 문제의식을 안 느꼈을 수도 있는데, 진짜로 나중에 영어가 정말 인생에서 필요하신 분들 있죠.
원서를 보고 공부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이 분야를 알아야 돼요. 그런 분들이 만약에 이런 습관을 가지고 해석을 다 하면요. 해석은 다 하는데 도대체 이 저자가 무슨 말을 하는지 이게 무슨 말인지를 몰라요. 왜 그러냐면 애초에 이 문장은요. 이 사과를 꾸며주기 위해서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어떤 습관을 갖냐면 아, 나 어저께 네가 숨긴 책상 서랍에 숨긴 사과를 먹었지롱 이 얘기를 일단 시작을 하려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내가 먹었으니까 I ate. 일단 먹는 동작이 성립하려면 사과가 먼저 나와야 되죠. 그래서 I ate the apple. 아, 근데 그거 그냥 사과 말고 어떤 거였어요? 네가 숨긴 거. 그러면서 that you hid in the desk 까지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데스크까지 얘기를 하고 보니까 아, 맞다. 그 데스크 말이야. 내가 시장에서 샀잖아. 이제부터는 관심이 그냥 데스크로 옮겨왔어요. 음, 그냥 이렇게 아까는 사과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아, 맞다. 근데 이 책상 있잖아. 요거 내가 샀잖아. 이런 얘기를 그냥 하게 되는 거죠. 아, that I bought at the market. 아, 맞다. 근데 그 시장 있잖아. 그 시장 <laughs> 네가 말했잖아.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내가 그냥 앞에서부터 얘기를 하다가 아, 맞다. 이거 이거 이런 식으로 그냥 흘러가다 보니까 이런 문장들이 계속 나열이 되는데 이걸 진짜 의도가 없죠. 지금 내 이 사람 말하는 의도 자체가 그냥 말하다가 생각나서 덧붙인 것뿐이죠. 우리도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하고 넘어가면 되는데 얘를 완전한 상태로 생각을 해서 어 네가 말했던 시장에서 샀던 그 책상에 숨겨놓은 사과를 먹었어요. 이러면은 해석은 다 하지만 전혀 이 말하는 사람의 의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괜찮으실까요? 그 밑에도 그러면은 이거랑 똑같은 구조를 갖고 있는 문장을 하나 갖다 드렸어요. 요거는 그냥 같이 읽으면서 우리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These are the gloves. 요거 같이 네, 시작. These are the gloves that I wear with the hat. 여기까지 일단 얘기를 하면은 아, 그냥 앞에 뭐가 있어요? 장갑이 있죠. 근데 장갑이 장갑이 있는데 이 장갑은 내가 모자랑 같이 낀다네요. 네. 음, 그러다가 hat 다음에 that이 나와요. 아, 그 얘기가 나오니까 아, 모자 얘기하다 보니까 생각이 났는데 that matches the scarf. 아, 그 스카프랑 잘 어울리잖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아, 맞다. 이 스카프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that I wore yesterday. 이거 어저께 내가 썼잖아. 이러고 마는 거예요. 그냥 앞에서부터 흘러가면서 그냥 이 사람의 습관이 그냥 아, 관심사가 바뀌었다는 거 요거 하나만 좀 챙겨 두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괜찮으실까요? 이거를 어떤 식의 구조에서 많이 발견을 하냐면요. 우리가 나중에 이제 유학을 가거나 아니면은 어떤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원서를 통해서 그 학문, 그 내용을 공부해야 될 때가 있어요. 지금은 우리가 수능이라든지 토익이라든지 기존에 지금까지 보는 거는 그냥 이 영어 문장을 이해하느냐 능력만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그 알맹이를 배경 지식을 알고 계신 분들이 확실히 유리한 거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영어 문장을 제대로 이해를 못해도 배경 지식을 대충 알면은 아, 그냥 이거 대충 이런 말이겠구나 이렇게 추측해서 보통 고등학생들이 수능 볼 때 이런 방식을 많이 보는데 음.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은 나중에 이렇게 좀 무너지기가 <laughs> 쉽습니다. 이렇게 그 부분을 나중에는 배경 지식 자체가 필요해서 책을 읽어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음, 예를 들어 뭐 철학이라든지 뭐 물리학 책을 보고 있는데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저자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자가 뭐 이렇게 쭉 얘기를 하다가 과학자들이 있고 뭐 진공관이라는 게 있는데 근데 만약에 이 저자가 생각할 때 독자들이 진공관을 잘 모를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은 진공관이라는 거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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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명이 됐는데 이 얘기를 하다가 아, 독자들이 발명의 의미를 또 헷갈릴 것 같아요. 그러면은 아, 발명이라는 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다. 이런 식으로 계속 그냥 흘러간다는 거. 그거 나중에 진짜로 중요하게 쓰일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that이라는 게 이 전체 문장이 얘를 꾸며주기 위해서 돌아오는 게 아니라는 거, 그거 하나 꼭 알려, 알아두시고요. 음, 당장 토익 점수가 필요하신 분들도 앞에서부터 그냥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그냥 사과인데 네가 숨긴 거예요, 책상에. 근데 이 책상이 이거 내가 산 거예요. 그냥 이걸 이 글씨마저도 한글 글씨마저도 없이 그냥 I bought 하고 바로 이해가 되는 단계면은 그냥 원어민들의 속도대로 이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음, 보통 듣기 고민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요. 음, 본인이 듣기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 듣기가 정말 치명적으로 문제가 되는 분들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고 대부분은 들리는 속도에 비해서 이해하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음, 속도의 이해 능력의 문제예요. 그러신 분들은 이 부분을 해결을 하시면 조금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that을 가지고 아까처럼 내가 막 수다를 떨고 싶을 때 아무리 흥분한 상태였어도 일단 중요한 건 뭐라고요? 주인공의 행동부터 챙겨 나오고 이 행동을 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그냥 나열하다 보면 중간에 스티커를 쓰게 되는 거. 그거 한번 연습을 했고 that은 얘를 꾸며주기 위해서 되돌아오는 게 아니라 애초에 그냥 관심사 따라 그냥 덧붙이고 흘러간다는 거. 그거 정도만 일단 좀 챙겨 두시면 돼요. 네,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